안녕하세요, 류공현입니다. 오늘은 현대 싼타페 하이브리드 이천이십일 년식을 텍스처 작업에 찬우님, 부장님, 그리고 미스터 판다님께서 자료 제공해주시는 덕분에 오늘은 이 차량 한번 리뷰해볼까 합니다.
I'm onto you. Used to pay to run my life, standing on rainbows, playing it cool.
일 인칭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부가 설명이나 좀 해드리자면 간단한 튜닝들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성능 그리고 바퀴 휠, 추가적으로 내부 인테리어 색상까지 변경이 가능하고요. 거기다가 사이드미러 및 룸미러까지 정상 작동합니다. 바로 일 인칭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여튼 실내 구현 상태는 멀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핸들에 현대로고 및 버튼들이 만들어져 있고요. 핸들 뒤쪽엔 실제 같은 계기판 패널, 옆에는 멀티미디어 패널 및 두 개의 송풍구, 다양한 버튼들까지 만들어져 있고 아래 기어박스까지 디테일하게 제작되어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이 차량은 앞쪽 엔진룸이랑 뒤쪽 트렁크까지 구현이 돼 있고요. 거기다가 ambient light 색상까지 변경이 가능합니다.
Oh my god.
바로 앞에 있는 패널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보셨다시피 앞에 있는 패널은 정상 작동합니다. 일 인칭은 짧고 굵게 요정도만 보도록 하고요. 바로 거리로 나가서 성능 체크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여튼 이 차량 성능은 속력부터 보자면 속도는 실제 차보다 빠른 것 같고요. 제동력은 제동력은 안타깝게 속도가 빨라서 그런지 잘 안되는 것 같습니다. 코너링은 코너링은 풀악셀 밟고 핸들 꺾으셨다간 각 되시겠고요. 전반적인 평가를 좀 해보자면 현대 싼타페 하이브리드만의 잘 빠진 외관과 멀끔한 실내를 보면서 운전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